저기요. 준비 다 됐나요? 준비 다 됐어요. 이따 봬요. 끝났어요. 모두들 끝까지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아, 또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I love you all. 사랑해. Made it myself. 안녕하세요. 우리 사랑스러운 팬들. 아, 요즘 퇴근길에 못 만나서 너무 아쉬워요. 정말 미안합니다. 음, 근데 솔직히 컨디션, 아, 나의 컨디션은 조그만 백 퍼센트 아니라서 음, 조금 걱정돼요. 뭐 아프지 않고 어, 큰 문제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이번 달 이월에 February는 되게 바빠서 어, 몸 관리를 잘하고 어, 목 관리도 잘하고 끝까지 완벽하게 하고 싶어서 어, 조그만 신경 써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그 만나기 대신으로 한번 우리 인스타 라이브로 다 만나자. 어떨까요? 사랑해요. Thank you so much. Love you all. Thank you for understanding.
요렇게가 길고 요렇게가 좁아서.
Love you. Let's rock and roll. 이따 봐요.